이 환자분은 파노라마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악 10번 대 구치부가 상실되었습니다. Sinus pneumatization이 많이 돼서 실제로 remaining bone, subcrestal remaining bone은 한 2mm, 3mm 정도밖에 안 남아있죠. 여기에서 우리 sinus bone graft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임상 사진에서 보시면 ridge 폭은 발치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아직도 gingiva가 완전히 힐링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고요. 그래서 이 보시면 그렇지만 ridge 폭은 상당히 넓은 상태이고 CT 상태에서 보시면 남아있는 bone이 한 2mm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lateral approach를 하라라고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케이스에서는 Densah Bur를 사용해서 Crestal sinus bone graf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어려운 케이스는 아닌데요. 그래도 Densah Bur를 이용해서 그래도 minimal invasive하게 sinus bone graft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